안녕하세요, 신입니다. 오늘 찍을 영상은 어, 토요일에 제가 복숭아 축제를 다녀왔잖아요. 근데 복숭아 축제를 다녀와서 느낀 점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어, 제가 전에도 행사를 가끔씩 쫓아다니기는 했는데 어, 활동을 삼 개월 전부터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원주에 있는 행사란 행사는 거의 다 가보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, 아, 이런 지역에 행사가 있구나, 이거를 알려드리려고 다니기는 하는데, 어, 매번 행사를 쫓아다니다 보니까 좀 안타까운 점들이 있더라고요. 음, 그러면 대표적으로 복숭아 축제를 말씀을 드리자면, 복숭아 축제는 음, 복숭아를 키우신, 재배하신 음, 농업인들이 즐기는 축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어, 개회식 십 분 끝나고 음, 국회의원, 시의원, 도의원, 어, 시장님 오셔서 삼십 분이나 축사를 하시더라고요. 어, 근데 그분들은 나란 일을 하시는 분들인데 당연히 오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지역 축제에? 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게 박수 받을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분들 일이 그렇게 어, 축제에 오셔서 응원해 주시고 또 지역 주민들의 사는 실태를 파악하는 일이 그분들 할 일인데 오셔서 축사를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신이는 너무 지루했어요. 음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복숭아 품평대를 하시더라고요. 일 등, 이 등, 삼 등 뭐 대상 이렇게 하시던데 모든 농업인들이 고생한 자리인데 왜 품평대회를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음, 그분들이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키운 복숭아잖아요. 그러면은 그 복숭아에 대해서 등수를 매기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음. 비록 음, 품평대회를 통해서 음, 등수가 가려지긴 했지만 신이는 그 복숭아를 맛있게 키우신 농업인들 모두를 응원하겠습니다. 한 해 동안 고생하셨습니다.